늘 똑같이 일찍 눈을 떴다. 조용한 새벽. 혼자만의 시간은 항상 소중하다. 한참 노트북을 또각또각 타이핑하고 있는데 5시 반쯤 방문을 열고 로봇 장난감을 안고 있는 아기가 감은 눈으로 부스럭부스럭 걸어 나왔다. 아빠에게 안긴다. 편안한 자세를 찾아 몇 번 뒤척거리더니 금방 다시 잠들었다. 작은 가슴과 아빠의 가슴이 붙어있다. 아빠의 턱 밑에서 새근새근 숨소리가 뭉게뭉게 달콤하다. 혼자만의 아침을 빼앗겼지만 오히려 이 시간이 끝나지 않고 계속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내 하루를 가득한 행복으로 채우는 아이.
아우, 잘한다.
미라클 모닝도 미라클 러닝도 못했지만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 내게 안겨있는 이 녀석이 바로 미라클이다. 고맙고 감사한 아침이다.